8푼 6리, 2개의 홈런, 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원볼입니다. 원볼.
이 정도도 참아낸다고 한다면 투수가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. 사실은 이 정도 떨어지는 공이면 타자가 끌려 나와줘야 되거든요.
배트에 어떻게든 갖다 맞추는데 성공. 바깥쪽으로 하나. 투볼 원 스트라이크.
중계석에서 봤을 때도 스트라이크처럼 보이는데 그걸 안 속아주네요.
받아쳤습니다. 파울.
지금도 스트라이크가 들어갔습니다만 아무래도 볼이 빠른 선수이기 때문에 타이밍이 빨랐습니다. 떨어뜨릴지 바로 승부가 들어갈지 고민되겠는데요.
강한 타구 높게 멀리 담장까지, 담장 쪽 넘었습니다. 투런 홈런 최형우.